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가성비 SUV 차량 윈스톰 차량을 또 한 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차량 상세 스펙부터 특이사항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 윈스톰 7인승 2륜의 LT 최고급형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LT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중간 등급보다는 훨씬 더 많은 이제 옵션을 구비하고 있는 차량 중에 또 하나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연식 2008년식 키로수 약 14만 킬로밖에 운행을 안 했습니다. 2008년식이면 대체적인 중고차 이제 키로수가 거의 한 17만, 18만이 훌쩍 넘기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3년, 14년이 지났어도 1년에 1만 킬로 정도밖에 운행을 안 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 차량 특이사항 하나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가격까지 너무나 꽉 잡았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270만 원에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270만 원짜리 윈스톰은 어떠한 컨디션을 보여줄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컬러는 은색깔 컬러로 나와 있고요. 단순 교환 한 판도 없었기 때문에 단차가 나거나 색상 변동 전혀 없습니다. 요 윈스톰의 조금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세월이 좀 지나면 이 코팅지가 조금 갈라지는 현상이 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살짝의 돌빵처럼 이렇게 장기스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쪽 역시나 큰 파손은 없지만 살짝의 백화 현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품을 쓰셔도 되고 전문 업체 가셔서 한 3, 4만 원대에 깨끗하게 복원이 되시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쉐보레 엠블럼 그리고 프론트 라인 쪽, 지금 크롬 라인 쪽도 부식 전혀 없습니다. 연식 대비 지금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자, 조수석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습니다. 한 7, 80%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짜잘한 스크래치는 조금은 존재를 하지만 바디 쪽에 뭐 휠이 휘었다던가 큰 파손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큰 파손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상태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이 지금 13년이 지났는데 딱히 뭐 부식의 흔적이나 문콕 그리고 파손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외판 관리도 깔끔하게 잘하셨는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이 2열 도어 쪽에 필름이 조금 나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 한 6만원 내지 8만원 정도면 이제 새로 썬팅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감안을 해주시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많이 남았습니다. 60, 70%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짜잘한 생활 스크래치만 보이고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트렁크 방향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 네, 백화현상이나 눈에 띄는 파손은 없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와, 이건 정말 뭐 차박용으로 많이 사용하셨던 게 딱 티가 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지금 적재 물품 딱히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요. 이렇게 매트도, 싸제 매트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습니다. 굉장히 차를 애지중지하게 사용을 하신 분 같고요. 자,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갖가지 치공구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7인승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벨트도 달려 있습니다. 3열 당연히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앞부분 휀다까지 네, 외관 컨디션은 지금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사이드 쪽에서 이렇게 봐도 전혀 뭐 문콕이나 파손이 심한 부분 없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오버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하단부 쪽에도, 하단부 프레임에도 녹슨 부분 거의 안 보입니다. 그만큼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하셨고요. 내부 시트 보시면 더 좋아하실 겁니다. 내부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시트 상태 좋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 시트 상태면 굉장히 좋고요. 오염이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기존의 검정색 시트보다 조금 더 색다르게 투톤 컬러로 이렇게 red and black으로 투톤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팔걸이 쪽 컨디션도 역시나 좋고요. 자, 이렇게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알아보셨고요. 1열 바로 탑승해서 내부 기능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윈스톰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이렇게 다이얼식 윈스톰 순정 다이얼식 키가 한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 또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가 또 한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의 예열 시간을 거친 후에 시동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시동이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RPM 부조 현상, 경고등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실키로수 14만 6,674km를 운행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그리고 2열까지 윈도우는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나 잡소리 없이 깔끔하게 작동을 하고 있고, 스티어링 휠 컨디션을 한번 보여드리면 복원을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깨끗한 스티어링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가죽 손상 없습니다. 완벽하게 이제 복원이 완료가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곳곳에 이렇게 카본 스티커로 이렇게 관리하기 쉽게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위쪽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큰 파손은 없지만 이쪽에 센터 fascia 위쪽에 디퓨저를 달아놨던 흔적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이게 순정 내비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버튼감 네, 전혀 이상이 없고요. 후방 기어 넣게 됐을 때 후방 카메라 역시나 선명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보시면 오디오 버튼들 잘 구비가 되어 있고,
지냈지만 그때 쿠팡이 72조 한국.
네, 오디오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부 보시면 공조기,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 자, 날씨가 또 더워지기 때문에 에어컨을 한번 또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걷고, 와, 바람세기 굉장히 좋고 지금 에어컨 냉매도 갈아 놓은 것 같습니다. 에어컨 진짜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오고요. 또 하단부 보시면 기어봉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어봉도 카본 필름지를 붙임으로 인해서 굉장히 또 관리하기 쉽게 이렇게 구비를 해 놓으셨고, 아래쪽에 컵홀더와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1열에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미션 변속을 한번 해볼 건데, 이 차량 제가 시운전을 했을 때 엔진이랑 미션은 정말 이 200만원대 SUV 중에 단연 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많은 이제 SUV 차량들을 올려드렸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네, 충격음 전혀 없고요. 울컥거림 없습니다. 완전히 없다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차량에 비해서 굉장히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위쪽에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쉽지만 블랙박스는 네, 빠져 있네요. 자, 위쪽으로 또 보시면 썬루프까지, SUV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썬루프까지 너무나 부드럽게 지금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잡소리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윈스톰 내부 옵션 기능들 확인해 보셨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윈스톰 차량 엔진룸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내관 상태 대비해서 엔진음조차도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상세 스펙 설명드리면 2008년식 14만 킬로대를 운행한 윈스톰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DPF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더군다나 엔진 미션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2, 3년, 3, 4년은 소모품만 관리를 해주시면서 운행을 하시면 거뜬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중에 또 하나입니다. 이 차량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언제나 좋은 가격 깨끗한 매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